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바로 내일이죠. 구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상세 사전 안내가 나왔으니까 한번 간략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내용을 보게 되면 신규 파이터 및 배틀카드, 신규 픽업 소환, 신규 각인석과 신규 이벤트, 신규 패키지, 시스템 개선 및 오류 수정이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상세 내용을 보면 신규 파이터와 배틀카드, 바로 보스 신드롬, 레오나와 게니츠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공식 영상은 이번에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배틀카드를 보면 일단 스페셜 카드는 레오나는 V 슬래셔 이엑스, 게니츠는 암통곡 이엑스가 나오게 되고, 옵션 카드를 보게 되면 악몽의 재현이네요. 와, 일러스트 이거는 근데 멋있긴 하다. 자, 그리고 세트 카드는 이카리 팀으로 나오게 됩니다. 뜨거운 전후에 제일형, 이형, 삼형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자, 그리고 신규 배틀카드 삼 주년 팬아트 대상자? 오, 요렇게 해서 나오게 되네. 이게 저번에 이제 그때 팬아트를 했을 때 추후에 뭐 컨텐츠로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내용이 있었는데, 와, 이건 기분은 좋겠다. 자기가 그린 작품이 이제 게임에 어, 나오게 되는 거니까 어, 다시 한 번 더 글썹 유저분한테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추가 안내상 메모리 차원 교환이 있네요. 일정 기간 동안 차원을 교환해서 다른 파이터 메모리를 제로로 사용하여 보스 신드롬 파이터 메모리로 교환할 수 있다. 아, 그냥 간략히 명확하게 해주면 안 돼? 그냥 비에스 메모리로 무조건 교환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laughs> 아, 이번에도 이거 카니발 있겠지? 설마 이걸로 또 끝나는 거 아니죠? 자, 신규 픽업 소환 보면, 자, 레오나 하이델은 게니츠 이렇게 구월 이십구일 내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이벤트 기간이 상당히 기네요, 이번에도. 자, 이렇게 나오게 되고, 신규 각인석은 또 각성을 하게 되면 또 얻을 수 있는 또 각인석이죠. 그 다음에 획득척은 이제 각성 이벤트, 자, 사각, 육각을 이제 선택해서 받을 수 있다. 자, 신규 이벤트를 보면 또 출석, 보스 신도로 연속 로그인 보너스 해서 이렇게 주게 되고, 악몽의 러시 던전 역시나 기대할 또 스토리가 아마 담겨 있겠죠. 오, 뭐야, 제일 장에 무카이? 무카이는 왜 있냐? 갑자기 <laughs> 설마 다음에 이제 보스 신드롬 무카이냐? 이렇게 또 떡밥을? 일단은 네, 이것도 내일 한번 스토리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토리는 네, 이 러시 던전에서 주요 내용들이 대거 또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또 재밌게 저랑 한번 스토리 보면서 예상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샤인과 함께 주사위 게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완주 보상에 이제 옵션 카드를 얻을 수 있고, 자, 루비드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주사위 게임이 또 열리게 됩니다. 자, 이번에도 배틀 패스가 열리게 되는데, 아, 이번에도 그냥 넘버링 파이터 이 그 금색 토큰을 주네요. 이것도 보신이었으면 정말 바로 그냥, 네, 열었을 텐데. <laughs> 자, 일단 자, 신규 패키지를 보면 이번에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패키지는 한번 자세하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도 뭐 삼만 천 원 패키지, 구만 구천 원, 뭐 만 이천 원, 그다음 삼만 천 원 고급 성장, 그 다음에 만 육천 원으로 뭐 최상급 망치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월 각인서, 맞다, 각인서 패키지도 이제 새롭게 등장한다 했었죠. 루비 이천 개와 체력 각인서 선택 박스랑 상급 망치 육십 개 중급 육만 오천 원. 자, 매월 일 회, 그리고 이십팔 일 각성 도전, 그 다음 즉시 구매 시 루비 천이백 개랑 뭐 루비 보너스 백 개, 그 다음에 각성 단계, 주로 각성에 위한 어 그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콘텐츠 개선 한번 보죠. 페스타 스페셜 이제 배틀카드 선택이 어 십사 어 이렇게 바뀌게 되고, 이거는 이제 그거네요. 네, 토파즈 새롭게 이제 다시 예전 거에 이제 신규 어 새롭게 벌스로 나오게 된다. 어 그 다음에 각인서 플러스도 R 종류 선택 박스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 시스템 개선 및 오류 수정을 보면 어 비에스 침략자 맥시마랑 수문장 제로, 이그니스의 임팩트가 추가된다 하네요. 아, 이렇게 약간 감전되는 효과, 임팩트가 추가된다고 하네. 오, 그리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너무 밍밍했는데 조금 뭔가 이제 있어 보이는 느낌. 더욱더. <laughs> 역시 네스트인가? 자, 그리고 오류 수정을 보면 이제 시누라이 구미호와 이제 어, 마이의 이제 명칭이 서로 변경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원작에서 이제 사용된 명칭과 일치, 어, 일치를 시키네. 그 다음에 배틀카드 성능 변동 없고 그냥 명칭만 변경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부 콘텐츠에서 소울더스트가 정상적으로 수정되지 않는 현상, 그리고 어, 업데이트 후에 우종 소환, 네, 그리고 이제 브론즈 소울로 변경, 기존에 있던 또 어, 소울로 변경된다 하고, 비에스 크리저리드가 가드 사용, 이제 사용이 유지되지 않는 현상이 또 수정된다고 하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상세 업데이트 내용이 있고, 네, 인게임 통화 안내 한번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어, 로그인 보너스, 그리고 이제 러시 던전 제일 장은 바로 내일 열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장은 삼십 일, 그 다음에 이엑스장은 시월 일일 날 열리게 됩니다. 자, 이것도 뭐 보상들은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또 뭐 매번 하는 거니까 또 보면 되겠죠. 자, 주사위 게임 이것도 매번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보면 배틀패스, 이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구입하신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그냥 보신 이제 그게 아니라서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죠, 아무래도. 자, 그리고 이제 보스 신드롬 각인서, 이번에도 뭐 오 단계까지 끝까지 달성하면 또 천 루비, 네, 레오나 게니츠 이렇게 달성하면 똑같이 또 주게 됩니다, 보상들을. 자, 이렇게 해서 뭐 인게임 통합 안내는 뭐 별 내용은 없었고, 자, 주요 내용은 내일 또 신규 보스 신드롬 파이터죠. 그리고 신규 러시 던전, 아무래도 큰 핵심인데 과연 어떤 성능으로 나오고 또 러시 던전은 다음 스토리 떡밥이 어떻게 될지. 자, 그러면 내일 바로 본격적으로 보스신드롬 파이터 리뷰를 하면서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